예루살렘에 있는 베드로 회개 기념성당은 예수님이 잡히신 후 베드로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후 닭이 울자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 슬피 운 것을 기념하는 성당입니다. 베드로 회개 기념성당은 닭울음 성당이라고도 합니다. 대사제 가야파의 집이 있던 곳에 세워진 베드로 회개 기념성당에는 지하성당이 있습니다. 이 지하성당에는 지하 감옥이 있습니다. 이 지하 감옥에서는 비잔틴 시대 때 새겨진 십자가를 볼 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대사제 가야파에게 붙잡혀 온 후 밤새도록 이 지하 감옥에 계셨다고 합니다. 베드로 회개 기념성당 밖에 있는 조각작품입니다. 이 돌계단은 예수님께서 대사제 가야파에게 붙잡혀 가실 때 걸어가셨던 계단이라고 합니다. 베드로 회개 기념성당 밖에 있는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.